최근 몇 년 동안 중국은 대형 무기 장비 분야에 있어서 비약적으로 발전했다. 특히 해상 영역에서는 로켓처럼 빠르게 다른 나라들을 따라잡고 있다. 이미 지난 세기에 중국의 초점은 다른 곳에 가 있었다. 그것은 바로 전자포였다. 연구의 시작은 다른 나라보다 늦었지만 지금은 추월하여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다. 소식통에 따르면 전자포의 기술은 미국을 10년 이상 앞섰다고 한다. 머지않아 그것은 반드시 세계 최첨단 무기가 될 것이다. 전자포의 등장으로 중국의 해상에서의 영향력도 크게 향상되었다. 다른 나라들 또한 전자포 개발에 속속 나서고 있다. 그렇다면 전자포의 위력은 도대체 어느 정도일까? 중국은 이 분야에서 어느 정도의 수준일까? 전자포의 발전은 1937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미국 프린스턴대에서 처음으로 전자기력을 이용한 물체 발사 실험을 했을 때로 계산한다면 지금까지 거의 100년 가까운 역사를 가지고 있다. 전자포의 발전은 부침을 거듭하며 우여곡절을 겪었다. 전자기포는 대전류와 강력한 자기장을 필요로 하는데 이러한 일련의 기술적 난제로 인하여 전자포의 발전도 순조롭게 진행될 수 없었다. 1970년대 들어서자 사람들이 전자포에 대해 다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사실상 독일과 일본 등 일부의 국가들이 가장 이른 시기에 전자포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다. 중국은 시작은 다른 나라에 비해 약간 늦었지만 장족의 발전을 거듭해왔다. 중국의 전자포는 이론상으로는 1980년대 중반에 기초 연구가 이미 거의 완성되었으며 그때부터 중국은 실용화 연구를 진행하기 시작했다. 오랜 노력 끝에 2007년 일부 장비 부대가 양산에 앞서 시험 생산을 진행했다. 전자기포는 현대적인 군용 무기다. 전자기 발사 기술을 이용하여 만든 일종의 첨단 기능의 살상 무기이며 전통적인 재래식 대포와 다르다. 전통적인 재래식 대포는 화약가스가 만들어내는 고압력으로 탄환을 발사한다. 반면에 전자포는 전류와 자기장이 상호작용할 때 생기는 전류의 힘을 이용한다. 즉 레일에 강한 전류를 순간적으로 통과시켜 거기서 발생하는 강대한 자기장과 포탄을 통과하는 대전류 사이에 작용하는 반발력으로 탄환을 가속화하여 발사한다. 전자포는 화약으로 추진되는 재래식 대포보다 성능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전자포의 속도, 사정거리, 그리고 정밀도가 탁월하다. 게다가 작은 탄두의 크기는 작전 과정에서 매우 은밀하게 적을 공격할 수 있다. 또한 전류의 조절을 통하여 탄환 발사 능력을 제어할 수도 있어서 서로 다른 작전 목표에 대응할 수 있다. 중국은 현재 함정에 탑재가 가능한 전자기 궤도포의 실험을 진행하고 있다. 소식통에 의하면 2025년 도입된다고 한다. 중국의 936형 상륙함에 또다시 전자포를 싣고 출항했다. 시험의 사정거리는 200km에 달한다. 실탄 사격 실험은 그동안 여러 차례 실시됐다. 최종적으로 효과가 모두 상당히 좋았으며 중국의 전자기 궤도 소형화와 함재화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입증했다.
또 중국의 전자포는 탄알 가격이 한 발당 25,000에서 5만 달러로 미국 전자포보다 실용적이다. 듣기로는 미국의 현역 순양함의 경우 전자포가 아닌 재래식 함포라고 하더라도 한 발당 80만에서 95만 달러가 든다고 한다. 전자포가 처음 등장한 때는 2차 대전 때로 그때는 전 세계 무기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한 시기였다. 처음으로 전자포 개념을 제시하고 연구에 처음 뛰어든 나라는 미국이지만 미국은 연구개발이 아주 더디게 진행되고 있다. 이 연구는 수십 년 동안 진행됐으며 당시 이미 5억 달러가 넘는 돈이 투입됐다. 하지만 대부분의 연구는 아직 이론 단계다. 일찍부터 미국은 전자포의 실질적인 운용 문제를 제기하여 구축함에 장착하기로 결정했다. 하지만 전자궤도포의 소형화 문제 때문에 지지부진 진전이 없었으며 결국 미국의 구축함의 함포는 속빈 강정과 같다. 중국의 과학 연구자들의 전자궤도포에 대한 연구는 이미 실용화 단계에 진입했으며 살상력과 사정거리 또한 일정 정도 강화됐다. 중국 과학자들의 연구는 다른 나라에 비해 상대적으로 더 심도가 있으며 더 안정적이다. 전자포 영역에서 중국은 먼저 도달했다. 확실히 다른 나라보다 앞서 있다. 미국이 그동안 개발한 전자포는 순간 전력 사용이 급증하기 때문에 항공모함처럼 전력이 충분한 대형 함정에만 장착해야 한다는 어려운 과제를 안고 있다. 중국의 한 연구원은 일찍이 전력 비축 문제를 해결해 일반적인 대형 함정에서도 운용할 수 있도록 했다. 전자포 기술에 대해 말하자면 중국은 여전히 끊임없이 기술을 보완하고 탐색하고 있는 단계다. 무기 분야의 발전 추세는 갈수록 커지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전자포의 사거리는 100km 이상에 달하여 미사일과 비교해도 무방할 정도다. 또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재래식 대포를 대체할 수도 있다. 속도가 매우 빠른 데다가 소구경 전자포의 경우 공중표적을 요격하는 효율이 방공 미사일보다 더 효과적이다. 외국 매체들의 예측에 따르면 탱크포의 초속이 초당 1.4에서 1.6km로 가장 빠르다고 한다. 중국의 전자포의 경우 초당 2.6km로 지금의 전차포보다 50% 정도 빠른 것으로 추정했다. 만약 전자폭탄과 전차폭탄의 무게가 같다면 전자폭탄의 운동량은 전차보다 2.25배 더 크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전자포의 관통력이 탱크보다 2배 이상 강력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거기다가 아주 강력한 것이 또 있는데 그것은 바로 발사 위력이 엄청나다는 것이다. 이 기능만으로도 목표물을 흔적도 없이 날려버릴 수 있는데 탱크 같은 중장갑 목표물의 경우 두부를 자르듯 손쉽게 파괴할 수가 있다. 하지만 관통력이 좋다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닐 수가 있다. 포탄이 목표물을 너무 빨리 관통하면 신관이 활성화되기도 전에 포탄이 관통해서 날아가 버려 목표물 밖에서 폭발해 버리기 때문에 포탄을 정면에서 폭발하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면 포탄의 위력이 크게 줄어들어 포탄의 여력으로 폭파시킬 수밖에 없다. 전자포의 포탄의 초속은 일반 포탄보다 두세 배 빠른데 그렇다면 전자포탄이 목표물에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 폭발해야 한다. 만약 전자포에서 나온 자체의 충격력으로 표적을 직접 파괴한다면 아마도 포탄 속의 폭약으로 표적을 파괴하는 것에 비해서는 훨씬 더 실제적일 수 있다.
그렇지만 전자포의 포탄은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 목표물을 쉽게 관통해서 두 개의 구멍만 남기게 될 뿐이다. 최근 몇 년 동안 중국은 줄곧 신형 첨단 무기 개발에 투자하고 있다. 전자포는 반드시 중국 해군 함정의 신형 무기가 될 것이다. 전자포의 출현은 중국 해군으로 하여금 해상에서의 생존 능력을 제고할 것이다. 그 외에도 전자포는 육해상 양동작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이며 해군이 해상에서의 당면 문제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현재 소식통에 따르면 중국의 전자포는 함정에 탑재돼 테스트를 마쳤으며 이에 따라 전자포에 적합한 포탄도 나온다고 한다. 현재까지 일부 국가의 전자포탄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있다. 화상을 입거나 연발 발사 문제로 실전 투입이 늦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미국이 시험한 전자포의 포관은 두 발만 연사할 수 있다고 한다. 전자포에 대해서 말하자면 연속 발사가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인지는 분명치 않다. 2017년 당시 미국의 실험을 보면 24초 동안 두 번 연속 사격했는데 이 사격 속도가 느리지는 않은 것이며 이미 연속 발사가 가능한 기준에 다다른 것이다. 상대적으로 말하자면 연속 발사의 최대 어려움은 신속한 장전과 높은 전류와 전압이다. 만약 실전에 활용하려고 한다면 포관에 화상을 입힐 가능성과 열을 발산하는 것을 고려해야만 한다. 연속적인 발사는 포관에 화상을 입힐 가능성과 부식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동시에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고온도 역시 열을 방출해야 하기 때문에 전자포의 연속 발사 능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전자포의 연속 발사는 전자포가 과연 신뢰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문제에 직면하게 된다. 말하자면 설계상에서 연속 발사의 요구를 만족하느냐 아니냐의 문제인 것이다. 다른 나라의 전자포 발전을 보면 연속 발사에 도달하기에는 아직 멀었다. 단기간 내에 실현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보인다. 중국의 전자포가 미국의 전자포와 가장 큰 차이는 포관의 꼬리 부분에 길게 늘어진 원형 형태의 장착물이 돌출되어 있다는 것이다. 그것은 가속 코일일 것이다. 말하자면 중국의 전자포는 미국의 전자포와는 완전히 다르게 설계됐다는 것이다. 중국은 이번에 독특한 노선을 걸었다. 중국의 전자포는 발사 과정에서 포관 속의 가속 코일을 통해 가속을 한다. 미국의 궤도포와 비교해 볼 때 중국의 궤도포는 가속 코일의 에너지 및 효율이 더 높을 뿐만 아니라 더 낮은 전압 전류를 필요로 하며 이 코일은 탄환을 계속 가속시켜 최대의 속도를 낼 수 있도록 한다. 중국 전자포의 이번 전함 장착은 중국의 전자포가 실용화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첫걸음이며 중국의 작업이 전 세계를 선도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사실 오래전부터 여러 많은 나라가 전자포 연구를 시작했다. 그러나 중국의 전자포 관련한 발전은 비교적 느렸으며 경제 또한 낙후되어 있어 다른 나라들의 진척도를 따라잡기 어려웠다. 현 상태에서 말하자면 중국은 가면 갈수록 강해지고 있으며 전자포 연구에 대해 막대한 인적 물적 자원과 자금을 투입하고 있어 현재 중국의 전자포 능력은 선두권을 달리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최근 몇십 년 사이 중국의 발전은 많은 나라들의 예상을 뛰어넘었다. 모든 면에서 극도로 낙후된 나라에서 지금과 같은 수준으로 발전하기는 쉽지 않다.
이런 결과는 부단한 노력에 의해 얻어지는 것이다. 지금의 중국은 옛날과는 확연히 대비된다. 군사력이 계속 강해지면서 국제적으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현재 해군 육군의 발전에 대단한 성과가 있다. 이런 이면에는 무수한 과학자들의 끊임없는 모험이 있었으며 현재는 이미 강대국의 수준에 이르렀다. 이 때문에 신형 무기의 연구 개발에 더욱더 치중하게 되었고 미래를 대비한 종합적인 실력 향상을 중시하고 있다. 특히 신형 무기에 대한 장비 요구가 갈수록 높아졌다. 후발 국가로서 연구개발 전반에 걸쳐서 많은 어려움에 봉착했으나 극복해왔다. 듣기로는 전력 수요 문제도 효과적으로 해결됐다고 한다. 전력 추진과 시스템 구축을 종합한 이 기술은 후속으로 055형 대형 구축함에 적용될 가능성이 높으며 장착에 성공하면 이 함정의 능력을 전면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 이럴 경우 전체 군사 분야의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